엄마 왜?
네, 가려.
뭐 치과 하러 가고?
응?
치과, 어, 치과 아니고 기나 달려.
그지?
엄마, 키브 타줘.
이거 탈 거야?
아.
알았어.
응, 타야지.
엄마, 엄마 해줘요. 엄마 해줘.
이수.
엄마 해줘요.
뭐 해. 너가 타는 거야.
엄마 잡을래. 아하이!
할머니 잡아줄게.
어, 나도. 어, 이거 터졌네.
그러니까 비 와서 젖었다니까. 자, 할머니 손잡고.
야, 짜, 짜, 짜. 어, 그 걸렸어. 그 걸렸다 더 있어.
어, 다 젖었어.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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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있어.
힘들어?
알려줘.
아야 있어?
알려 못해. 아, 어. 안녕.
안녕해.
안녕.
<laughs> 응, 타봐.
맞아? 연락을 가볼게. 어. 아, 짜짜. 짜짜.
엄마 잡으러 오는 거야?
짜짜.
<laughs>
짜짜.
타서 물 있지? 타순도 물 있어, 물.
어?
어제 비 와서.
이거, 이거 더 젖었어.
어, 다 젖었어. 좋아?
어, 엄마 조심해. 더운 거.
괜찮아, 천천히 해. 위가 가기 싫은가? 엄마가 해야겠다. <laughs>
난 나는 싫대.
랄라 싫대? <laughs> 위, 다른 데 갈 거야. 산책할 거야. 가자.
한번 밀리는 거 재밌어.
아, 그래?
뭐래?
할머니가 밀어주는 거 재밌대. 크다.
물이 있어.
다 젖었다.
요 안에 앉아, 랄라.
어떠네?
여기 앉아서 앉아.
여기 엄마랑 앉을까?
어, 저기 앉아.
어, 어, 이, 이거 콧대대.
어, 이건 깨끗해. 일로.
이거는 왜 아파?
물 없어. 랄라 뭐해?
나를 고마워서.
와, 열공해?
나를 정말 고마워 좋아해.
아, 진짜?
잡아가.
이거야. 이거야, 주시 중요해. 재밌는 거 탈래?
어, 재밌는 거 탈까?
좀 해줘. <laughs> 어.
그래도 재밌어?
이거 다 놀려.
어, 다 놀았대.
어.
어, 놀려. 내가 찍 거야.
아니, 너가 찍을 거야? 찍을 수 있어? 우와, 잘 찍네, 라일라. 예, 제대로.
네가 자는 걸로 이상해.
응, 네가 자는데?
응. 엄마, 지금 몇 시지?
응? 지금 몇 시냐고? 지금 네 시.
네 시?
어, 네 시야, 네 시.
샵! 우와, 우와 가까이야.
응. 라일라가 피자 먹고 싶다고 해서 피자 사러 가는 거야.
음, 그치 좋아해. 알려다 먹어볼래.
우리 애기 코 자네?
어, 비련은 코 자고 하고 있어. 죄송했어.
<laughs> 좋은 생각이 있다고.
죄송했어.
좋은 생각이 있어?
음, 죄송했어.
<laughs> 뭐?
죄송했어.
뭔데?
죄송했어.
음, 좋은 생각이 있어.
아? 죄송한다고?
우리 피자 먹으러 갈까?
<laughs> 못한대.
<laughs> 코스트코랑 똑같아?
어.
비슷하지. 근데 달라.
랄라, 어디 올렸지? 랄라가.
할머니랑 나가서 뭐 했어?
다음에 나와서 저는 그나토 아니고 걔는 과자 아 먹고 왔어.
응. 아, 그네도 못하고 과자는 사오기만 한 거야?
아,
맛있어? 할머니 고맙습니다 했어? 고맙습니다 해야지. <laughs>
응,
라라 위한테 주면 안 돼, 알았지?
응,
위한테 깎아주면 안 돼?
야야.
어, 위아야해.
음, 왜 아이들 다지고 부자돼?
어, 맞아. <laughs>
<laughs> 집에 가지도 뭐.
집에 가고 싶어?
아.
시장에서 뻥튀기 튀겨서 갈 건데?
아파트에 안 갈 건데? 어?
너 뻥튀기 안 먹을 거라고?
아파트 안 가볼 거야.
너 뻥튀기가 뭔지는 알아?
집에. 집에 갈래?
집에 왜 그렇게 가고 싶어?
집에 갈. 어.
왜?
집에 가지다 뭐 집에. 집에.
너 티비 보고 싶어서 그러지. 티비 안 보여줄 거야.
아?
티비 안 보여줄 거야.
집에. 집에.
티비 안 보여줄 거야.
엄마 집에 집에 갈래. 마마 그래 집에 갈래?
응?
왜?
<laughs> 시장이야, 시장.
이거 왜 이거 왜 이거 왜?
어, 강아지인가 봐.
응? 가자 때문에.
조심, 조심, 만지면 안 돼. <laughs> 아, 귀엽다, 그지? 알라, 괜찮았어?
가서 먹어봐. 할머니 거니까 먹어봐.
<laughs>
애기니까.
고맙습니다.
한 주먹 더 집어.
<laughs>
자, 잡어. 가서 더 먹어.
아, 감사합니다.
할아버지 손에 있는 것보다 저게 더 맛있다.
<laughs> 너 이거 안 먹는다더니.
아,
고맙습니다 해야지. 고맙습니다.
엄마 새가 나와요.
씨가 나와요? 아, 씨가 나와. 어쩔 수 없어. 엄마 기저귀 채웠어. 괜찮아. 엄마가 이따가 기저귀 갈아줄게.
키가 나와요?
기저귀 채우고 오길 잘했다. 아!
뻥! 됐다. 어, 찍어야 돼.
<laughs> 맛있어? 먹던 거 놓으면 안 되지. 와. 맛있어?
조금 안 돼.
응.
먹어, 랄라.
이거 엄마가 줄게.
아, 엄마 안 먹어. 괜찮아. 아, 고마워.
차 어디지? 차?
차 저쪽에 있어. <laughs>
엄마가 줄게. 어, 이거 진짜 맛있, 맛있다. 맛있다.
맛있겠어?
어, 할아버지 어디지?
앞에, 앞에, 할아버지 앞에 계셔. 어? 할아버지 앞에 계셔.
저 같이 있다고.
그렇게 재밌었어?
어.
랄라, 그렇게 재밌었어?
안 간다 그러더니 집에 간다 그러더니.
<laughs> 그러니까. <laughs>
근데 집에 간다 그러더니.